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플래닉입니다. 오늘은 신발 리뷰 영상인데요. 저 뒤에 보시는 건 쓰레기통이고요. 이쪽에는 트레이더 조스 마켓, 여기는 제 모교입니다. 좀 친구랑 차 마실 겸 나왔는데 밖에서 한번 리뷰를 찍어보면 어떨까 해서 저 카메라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요즘 바로 유행하는 신발, 아주 핫한 아이템, 자, 나이키 LDV 사카이 모델입니다. 나이키 LDV 시리즈가 지금 연기가 됐죠. 삼월 칠일날 발매된다고 했는데 신발에 대한 리뷰 엄청난 요청이 있었어요. 저는 사카이를 이월 달에 구매했었고요. 오늘은 한 달 동안 신었던 후기도 말씀드리고 모든 걸 다 말씀드릴게요. 그때 언제죠? 에어맥스 오프화이트 구십 나왔을 때 그 신발보다 사카이에 대한 얘기가 너무 많았어요. 어디서 구했냐고 댓글에 어, backdoor로 구하신 거 아니냐, 도대체 어떻게 구했어요? 이런 메시지도 많았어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early pair로 구매했습니다. 사카이를 그냥 리뷰하는 것보다는 내가 직접 신어보고 자세한 리뷰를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미리 구해봤는데요. 약 칠백 달러 정도로 구매했는데요. early pair의 장점은 정품 신발을 미리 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박스가 거의 없이 오죠. 신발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게요. 뭐 역사를 얘기해 보자면 나이키가 처음에 신발을 만들었을 때 러닝화 위주로 시작했잖아요. 와플 레이서라고. 좀 더 빠른 스피드를 유지하면서 미끄러지지 않게 outsole이 이렇게 와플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앞코에도 이렇게 돼 있어요. 이번 사카이와의 콜라보 시리즈에서도 좀 매니아층이 두터운 LDV 시리즈랑 이 와플 레이서 합쳐서 나왔습니다. 역사를 가진 신발에다가 꼼데가르송에서 일하셨던 아베 치토세가 설립했던 사카이 회사와 콜라보하게 됩니다. 엄청나게 인기를 구사하고 있는데 두 개의 유명 브랜드가 합쳐서인 이유도 있지만 독특한 디자인 때문에 더 인기를 받고 있습니다. 기존에도 나이키랑 사카이는 여러 번 콜라보를 했었는데요. outlook 쪽으로 많이 했다면 이번에는 처음으로 신발로 콜라보를 해서 정식 발매가 되기 전부터 런웨이에서부터 엄청난 인기가 있었어요. history는 좀 짧게 설명을 해봤고요. 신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착화감 부분에서는 정말 편합니다. 구 사이즈 반업을 했는데 사실 정 사이즈로 가셔도 뭐 무난할 것 같아요. 그 전에도 한번 여러 번 설명드렸는데 duplicate 컨셉이라고 어, midsole이 두 개죠. midsole 두 개, swoosh line도 두 개. 보시면 혀에 있는 나이키도 두 개, 레이스도 두 개, 모든 게 다 복제된 감성이 있는 것 같아요. 특히나 두 가지의 브랜드가 콜라보를 할 때는 독특한 감성이 나오는데요. 나이키와 사카이 LDV 시리즈 모델은 브랜드 콜라보에서만 볼 수 있는 특정한 부분을 이 디자인에 적용시키면서 좀 더 여러분들의 이목을 더 끌어서 인기가 상승하지 않았나. 제가 이 신발 신으면서 느꼈던 거는 시스루예요.
어, 어퍼 부분이 시스루인데 바람도 슝슝 들어오고 겨울에 신을 만한 신발은 아닌 것 같고 여름에 신기엔 시원한 신발인 것 같습니다. 인스타 스토리에 몇 번 올렸었는데 한번 비 맞은 적이 있어요. 젖었는데 안으로 슉슉 들어오더라고요. 구멍이 뻥뻥 뚫려가지고 midsole 부분 두 겹이잖아요. 생각보다 키가 엄청 커져요. 이거 신으면 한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는 커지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걸 회사에 몇 번 신고 갔는데 신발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독특한 디자인 때문에 이끌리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프리미엄 리미티드여서가 아니라 대중적인 관점에서도 봤을 때 아, 이 신발은 이목을 끄고 이쁘다. 상사분들도 그렇고 다른 코워커 분들도 그렇고 아, 이 신발 어디서 샀어요? 이 신발 왜 이렇게 이뻐요? 어디 거예요? 이런 질문이 많았어요. 신발 매니아 분들이라면 한 번은 소장할 만한 신발이란 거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제 친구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카메라를 조정.
일단 제가 진짜 갖고 싶었는데 연기가 돼버려가지고 너무 아쉬웠고, 또 노초도 예쁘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색깔이 이 노란색이랑 그 파란색이 감성이 약간 빈티지 감성이 또 있어가지고 좀 궁금했던 게 바닥엔 뭐라고 적혀 있는지.
그치, 초록색 이쁘죠? 음, 음, 오케이. 맞죠. 같이 겹치게.
또 여기 이게 그냥 이게 나이키 기본 로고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 뒤에도 과연 이게 이렇게 나이키 사카이라고, 뒤축도 원래 그냥 나이키 두 개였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요.
만 나이키 사카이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가격만 좀만 착하면 좋을 것 같은데.
가격만 착하고 좀 많이 풀어줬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맞지. 또 많이 풀라고 연기했다는 그런 얘기도 있던데.
저는 근데 뭐 어디까지나 그냥 썰일 뿐이고 뭐.
많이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형 근데 이거 예전에 마라토너들이 신던 신발이잖아요.
그 와플 시리즈 원래 처음에 나온 거.
네.
그럼 나 한번 뛰어봐?
근데 이거 비싸, 비싸잖아요.
야 우진, 나 몇 초 나올 것 같아? 내 스피드를 보여주려고.
여기까지요?
자, 나 몇 초, 몇 초 각인 것 같아?
여기까지는 오 초?
오 초? 오케이, 내가 오 초 보여줄게. 봐봐. 나 뛸게.
몇 초라고? 오 초? 오 초 가능하다고? 오 초 간다. Set! <laughs> Go!
빠르지? 빠르지, 빠르지? 빨랐어? 몰라, 잘.
누구?
해줘, 해줘. 근데 누구 거야, 이거 축구공? 좋지 않아. 어, 근데 이게 잘 된다. 다시. 달리기 필요한 거야. 달리기만 다시. 아까 그게 웃겼는데?
아,
셋.
네, 공, 공.
공.
아, 쏘리. 이겼어.